투자 제안 받으셨나요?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잠깐, 그 투자 계약 혹시 회사를 망치는 제안은 아닐까요? 안녕하십니까, 조창훈 변호사입니다. 스타트업 창업자분들의 가장 큰 고민, 바로 투자 유치입니다. 그래서 투자 제안을 받게 되면 창업자분들은 굉장히 기뻐하시는데요. 그런데 투자를 받은 결과가 사실 비극이 되는 케이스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어떤 창업자는 투자자의 무리한 상환 요구로 회사가 폐업 직전까지 가기도 하고, 또 어떤 창업자는 지분 희석으로 경영권을 잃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투자 제안을 받았을 때 창업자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체크리스트 다섯 가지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창업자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다섯 가지 체크리스트를 알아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투자 제안을 받았을 때는 그 투자의 유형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셔야 합니다. 투자의 유형에 따라 주의사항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투자 유형들 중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지분 투자입니다. 투자자가 회사의 주식을 취득하는 형태로 투자금을 회사에게 지급하는 투자 방법인데요. 이때 투자자가 취득할 수 있는 주식의 종류에는 보통주, 우선주, 그리고 국내에서 많이 쓰이는 상환 전환 우선주 등이 있습니다. 특히 상환 전환 우선주, 즉 알씨피에스는 조금 복잡한데요. 투자자가 상환 전환 우선주를 취득할 경우 투자자는 원한다면 주식을 다시 돈으로 바꿀 수도 있고, 동시에 이 상환 전환 우선주를 보통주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상환 전환 우선주 취득 형태의 투자 제안을 받았을 때에는 어떤 조건에서 투자자가 이 주식을 돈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면밀히 검토하셔야 합니다. 투자자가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취득하는 형태의 투자 방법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투자자가 일종의 회사에 돈을 빌려주고 회사에 대해서 채권을 취득하는 형태의 투자인데요. 전환사채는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사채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미래에 미리 정해진 가격으로 주식을 인수할 수 있는 권리가 붙어있는 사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채 취득 형태의 투자의 경우에는 예상치 못한 커다란 지분 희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이렇게 투자 유형에 따라서 창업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다르므로 투자 제안을 받았을 때는 어떤 유형의 투자인지부터 먼저 파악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투자자의 배경에 대해서 꼭 조사하셔야 합니다. 투자자가 과거에 어떤 회사들에 투자했는지, 그 회사들과의 관계는 어땠는지, 시장에서의 투자자에 대한 평가는 어떤지에 대해서 잘 조사해 보셔야 해요. 실제로 제가 도움을 드렸던 한 스타트업에서는 투자자가 경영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간섭해서 이 회사의 핵심 멤버들이 퇴사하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투자 받기 전에는 투자자의 투자 포트폴리오, 그리고 이 투자자와 피투자 회사들의 과거 관계는 어땠는지에 대해서 잘 알아보셔야 해요. 업계 네트워크 등을 통해서 이 투자자와 함께 일했던 창업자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투자는 돈만 주고 받는 일이 아니라 함께 일할 파트너를 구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세 번째, 기업 가치 산정이 합리적인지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투자에 앞서서는 이 피투자 회사의 기업 가치를 평가하게 되죠. 만약 투자자가 여러분 회사의 가치를 백억으로 평가했다면 그 평가 근거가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디씨에프 방법을 썼는지, 비슷한 유사 회사들과의 비교 방법을 통해서 가치를 산정했는지, 또는 자산의 가치를 평가함으로써 가치를 산정했는지 자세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기업 가치가 지나치게 낮게 책정됐을 경우 후속 투자에도 이 가치평가가 영향을 미치게 되고, 또 기업 가치가 너무 높게 책정되어도 후속 투자에서 down round가 발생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기업 가치평가의 방법에 대해서 잘 살펴보셔야 해요. 네 번째, 투자자가 언제 어떤 방법으로 이 투자금을 회수할 계획인지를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투자 계약에는 보통 여러 가지 exit 조건들이 들어갑니다. 상환권, 아이피오 조건, 엠앤에이 조건, 동반 매도권이나 강제 매도권 같은 조항들이 투자 계약에 포함되게 되는데요. 이러한 조항들을 통해서 투자자는 exit을 준비합니다. 이런 조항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작용할지 미리 시나리오를 그려보세요. 투자자는 투자금을 회수해서 이미 떠나버렸는데 창업자와 회사만 덩그러니 남아 먼 산을 바라보게 되는 상황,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투자 계약서에 숨어있는 법적 함정을 찾아내셔야 합니다. 가장 먼저 독소 조항을 파악해야 해요. 독소 조항이란 계약의 당사자들 중 한편에게만 유리하고 다른 한편에게는 피해만 가는 조항을 말합니다. 투자 계약의 독소 조항으로 가장 대표적인 것은 완전 희석 방지 조항, 영어로는 full ratchet 조항이라고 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 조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떤 한 투자자가 회사에 상환 전환 우선주를 취득하는 형태로 주당 일만 원의 투자금을 지급했다면 이 조항이 적용될 경우 후속 투자에서 주당 오천 원의 투자를 한 투자자가 등장했을 경우 이 기존 투자자의 주당 투자 금액도 오천 원으로 자동으로 조정되게 됩니다. 투자자는 가만히 앉아서 주식수가 두 배가 되는 거죠. 반대로 창업자의 지분은 희석될 거고요. 이런 조항들을 주의해서 살펴봐야 합니다. 투자 계약의 두 번째 법적 함정으로는 경영권 제약 관련 조항이 있습니다. 투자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는 투자 이후에 경영권이 어떻게 조정이 될지 미리 시나리오를 그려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투자자가 소수 지분만으로도 주요 의사결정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구조를 피해야 해요. 이사선임, 감사선임, 중요한 계약의 체결, 정관 변경 등에 대해서 투자자가 전방위적인 거부권을 갖게 된다면 회사 경영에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창업자는 투자자의 눈치를 보면서 회사를 운영할 수밖에 없게 돼요. 투자자의 거부권 범위를 명확히 제한하고 일상적인 회사 업무는 창업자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구조를 짜야 합니다. 투자 제안은 분명 좋은 기회입니다. 투자를 받아야 회사가 성장할 수 있고 일 차 투자가 있어야 이 차, 삼 차 투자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한 번 맺은 투자 계약은 수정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투자 제안을 받으셨다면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체크리스트를 꼭 확인해 보시고 특히 투자 계약서의 세부 조항들은 반드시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조건 없는 선물이 세상에 없듯이 투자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투자 계약을 면밀히 설계합니다. 따라서 창업자도 투자 계약서의 세부 조항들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하고 장기적으로 회사에 도움이 되는 구조를 짤 수 있어야 해요. 투자 계약과 관련해서 질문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 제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풍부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귀사에 최적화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법률 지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